부동산 시장 침체로 주택시장 사이클이 다 엉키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 당첨자들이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으면서 입주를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역대 최고치로 계속해서 매물이 쌓이고 있으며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거래 회전율은 극심한 침체 상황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자료 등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아파트 입주율이 칠십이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새 아파트 당첨자 열 명 중 세 명 정도는 제때 입주를 못하는 셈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이 팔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지방은 육십팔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아파트에 입주하지 못한 원인 중 일 위는 기존 주택 매각 지연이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세입자 미확보 이십육 퍼센트와 잔금 대출 미확보 이십이 퍼센트 등입니다. 입주 예정자 절반 정도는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고 있으며 네 명 중 한 명은 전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으면서 잔금을 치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산연은 미입주 원인이 늘어난 건 특례보금자리론 대상 축소를 비롯해서 고금리 기조가 지속되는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면서 매도자와 매수자 간 거래 희망 가격 격차 확대로 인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십이월 입주 전망 지수도 일 점 일 포인트 더 떨어진 칠십일 점 칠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입주시장 전망은 올해 구월 이후 매달 하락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고금리 여파 등은 건설업계에도 직격탄을 때리고 있습니다. 건설원가가 크게 오르면서 올해 폐업한 종합건설사가 삼백 곳을 넘어섰고 건설사 열 곳 중 네 곳은 채무를 상환하기 어려운 잠재적 부실기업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입주 지연으로 잔금을 받는 시기가 늦어질수록 건설사 어려움은 더 커지게 됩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최근 한계 기업이 늘어난 건 팬데믹 시기에 저금리 기조로 부채 증가가 이루어졌지만 물가 상승에 따른 금리 인상으로 이자 비용 부담이 급증한 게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